고재근의 집으로 가는 길. 경남, 경남 사천이 아니고요. 강릉 사천 해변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일 월요일 오후 한 시 십오 분 고재근의 집으로 가는 길. 예, 저는 이제 어제 강릉에 한 네 시간 반 정도 걸려서 도착했고요. 에, 오늘 이제 다시 서울로 출발합니다. 에, 저기 멀리 이 고아영 어린이가, 아, 오징어 게임에, 에, 추리닝을 입고, 어, 있는 모습 보고 계십니다. 동해의 깨끗한 바다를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. 그리고 그, 아, 이 하늘도 너무 파랗습니다.